얘 단렌즈야.
아니, 그니까
자, 방망이 화이팅!
이, 이 카메라 내부 중.
내부 중 없어. 렌즈에 따라서 단렌즈.
오케이! 뛰어! 뛰바 뛰바!
오케이.
아, 아, 잘 쳤네.
아, 잘 쳤는데.
이렇게 됐어. 손바닥에 잡혀.
손바닥에 낑겼어.
판 맞았어, 판.
아, 이거 약간
판 미쳤다.
어, 배트!
이거 약간
카메라에서 하는
트리니티, 트리니티, 크리스마스 트리니티.
오케이, 오케이.
잡을 때 줌 모드가 있어. 근데 내가 꺼놨어.
크리스마스 트리니티.
맞출 때마다 계속 바뀌어가지고 불편해.
크리스마스 트리니티. 크리스마스.
나이스.
트리니티라노.
저희 아직 이긴 거 아니에요. 집중.
집중.
우리는 질 수 있어.
오 점이면은 불리한 거예요.
우리 충분히 져.
우리는 열 시 삼십 분부터.
오늘 두 시간 반 경기니까 두 시간부터.
오늘 오늘 두 시간.
어?
결승만 두 시간.
아, 결승이 두 시간이야? 두 시간 십오 분까지. 여기까지는 두 시간이고 여기까지. 아니 이거는 한 시간 오십 분.
오, 나이스 아이.
아, 진짜 신경 버릴 거야.
잘 맞았어.
아 이거 역시 역시.
까비 까비 까비.
근데 쫄공이 눈에 보이니까.
맞아.
아, 저거 진짜.
짜증나. 짜증나.
예.
예, 나이스 아이.
아예 베이스 위 좀 하얀색이 더 어른이구나.
비 오고 온 거 같아. 탕후루 주네.
<laughs> 맞아. 탕후루다. 베이스 탕후루.
에이.
아까처럼 가자. 어이.
하나 빵.
하나 박스 하나 박스.
존나 잘해. 아 진짜로.
아이 까비.
까비.
정어택 정어택 정택 정택 정어택
스윙
와, 진짜 근데 살벌했다.
정어택 정어택.
진짜 반에 반박자 늦었다.
레터 없었으면 우리 죽었다.
정어리택.
정어택. 날 끌리지 마.
빠따 화이팅!
화이팅!
못 본 거야.
보여줘.
슬라이딩.
나이스!
봐봐 봐봐 봐봐. 봐봐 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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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드.
삼분아 이러지 마요. 삼분아 이러지 마요. 오케이.
정태!
넌 빼, 넌 빼, 넌 빼.
슬라이딩. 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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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정태 있어, 정태 있어.
야, 슬라이딩 해야 돼.
Nice 정태.
삼루 위험해.
슬라이딩 해야 돼, 슬라이딩 해야 돼.
송구 줄 알았어.
야, 안 되면 절이라도 해야 돼.
개 미끄러워요.
아니면 땅 땅
뒤로 콩.
어? 아니 정태희 저를 이렇게.
아, 정태희 가면 안 되지. 이거 가면 좆돼. 이루 완전 그냥 죽을 뻔했어.
차, 차
삼 루에서 죽을 뻔했어. 오버런했어, 오버런.
아 근데 후속 대처가 좋네요.
맞아, 좋아. 수비 좋아.
오우.
오케이, 오케이, 역시 이게 형준이와의 차이.
천천히 천천히. 아.
아!
많이 많이 한대.
재현이 빠따 좋아. 가자, 가자.
원아웃이야. 플라이 조심하고.
오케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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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재현아 와인드업 타이밍이야, 와인드업 타이밍. 빠따 화이팅!
네.
예.
야!
봐봐, 봐봐, 봐봐.
뭐 태그해!
오케이, go go go. 고급 좋아, 고급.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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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오케이, 고급, 고급.
Nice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고급, 고급. 좋다, 고급. 와, 고급 배팅, 고급 배팅.
진짜 개잘 맞았는데.
Nice, nice.
너무 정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라인도 라인도.
자, 투아웃이야. 깡띠 해야 돼, 깡띠.
위로 잡아줘. 한 점만 더 내줘, 한 점만. 위로서 잡아주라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오른쪽 게이트.
슬라이더가 슬라이더가 커버가 비슷한데.
어우.
오케이 오케이 good eye good eye. 정태희 조심 조심해. 걷는 것도 조심해야 돼.
스킵만 해, 스킵만.
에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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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원이야 무리하지 마.
아, 뒤집어. 뒤졌다.
야, 너 들어왔다.
얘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성태 잘 쳤다 그래도. 아, 야, 너 안 밟았으면 좀 아닌데.
스톱이라니까.
아,
들어와요.
성태 나이스. 아, 왜 이렇게 쉽네. 아, 잘 쳐놓고 왜 저러냐. 아니, 정태기한테 천천히 지랐는데 천천히 쳤으면 큰일 날 뻔했네.